의사 선생님이 이제 다시 깨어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대비를 하셔라.
그러니까.
그래서 저희가 헤어지는 준비를 한 20번 넘게 했던 것 같아요. 15번째 정도 넘게 전신마취를 맞는데 은찬이가 엄마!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. 그냥 자면 좋겠는데 엄마! 그래서 왜 은찬아? 그랬더니 엄마 근데 내 침대에는 예수님이랑 천사가 4명이나 있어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수술실로 보내고 밖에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회개했는지 몰라요. 안 맡기고 있었구나. 수술실에 엄마는 못 들어가도 이렇게 예수님이 천사들과 함께 들어가시는데 내가 안 맡기고 있었구나. 이걸 밖에서 회개하는데 글쎄 회개를 하고 있는데 그 침대 위에 내가 누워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. 너무 외롭고 사랑받고 싶어요. 근데 나는 왜 이렇게 혼자야? 막 이러고 있을 때 천사들과 함께 예수님이 함께 계셨다는 게 처음으로 믿어지기 시작했어요.